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와, 이 아름다운 꽃밭에, 와, 너무너무 이쁘죠? 너무너무. 이게 야생 갓꽃인데요. 여러분, 지금 야생 갓꽃을 지금 저희가 지금 몇 자루째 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 그대로 끊는 흔적도 없죠. 근데 이, 이곳에 예쁜 소녀가 숨어 있는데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제가 어디 있는지 찾으러 한번 가볼게요. 와, 도대체 한번 정글숲을, 자, 정글숲을 지나서 가자. 와, 이거 보세요. 이 꽃대가 지금 요렇게, 요걸로 뭐 하냐면 김치 담글 거예요. 딱 요 상태가 김치 담기 가장 좋은 상태. 여러분, 요게 요게 김치 담글 거거든요. 요 상태로 이렇게 꽃이 지금 그대로 꽃몽우리가 그대로 있고, 요런 상태가 이게 꽃 그 저기 하기가 김치 담기가 가장 좋아요. 요 꽃대김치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갓꽃 요거 여러분 위 건강에도 좋고 또 아휴, 미세 혈관까지 그냥 뚫어준다는, 정말 최고로 좋은, 만병을 다 물리쳐준다는, 당뇨에도 좋다는, 고혈압 뭐 위 같은 데는 뭐 너무너무 좋고요. 자, 요 따뜻한 성질의 야생갓. 자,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어디, 어디 들어가서 계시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자, 아, 저기 숨어 있군요. 어떤 소녀가 숨어 있어요. 머리 안 보이나요? 한번 찾아가 볼게요. 저 소녀가 지금 열심히 따고 있는데, 아, 저분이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제가 한번 가볼게요. 와, 와, 이 숲속을 헤치고 가야 돼. 진짜. 와, 어디 숨어 계시는 거야? 와, 정글숲을 제가 헤치고 가볼게요, 여러분. 와, 이야, 이야. 자자자자, 엄마야, 엄마야. 자, 제가 한번 헤치고 갑니다. 이야, 이야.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수령님 뭐 하세요?
갓 꽂다고 있어요.
우와, 완전히 꽃순이네, 꽃순이. 이걸로 뭐 하시려고 그러죠?
갓 꽃대 김치 담으려고 예.
또 꽃대김치도 담고.
예. 그 장아찌도 하고 발효액도 하고 예.
네.
너무 싱싱해가 밑에 부분은 발효액도 만들고
네. 우와. 순옥님 꽃을 얼마큼 따셨나 보셔. 아니, 저 자루 저거 가지고 들고 갈 수 있을까 몰라.
잘, 잘 아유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와, 이 꽃 진짜 너무 이쁘죠?
예, 한 자루 갖다 놨는데, 아이고, 이제 힘이 빠져가지고, 이제 이거 지고 갈란가 모르겠네.
순옥. 네, 네, 네. 와.
<laughs>
<laughs> 진짜 이 갓꽃이 진짜 효능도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제일 좋을 때 꽃대가 어떤 거죠?
요런 거야.
네.
덜 핀 거. 그,
네. 저도 이렇게 아, 들핀 거 뽑았는데, 날짜 잘랐는데,
예, 요런, 요 아이 꽃씨가 덜 맺힌 거, 요런 거.
예.
예, 요런, 요런.
아니, 순옥님이 원래 이쁘시지만 이 꽃 속에 있으니까 진짜 이쁘네.
예. <laughs>
<laughs>
요런 거. 요런, 요, 꽃, 예.
아니, 순옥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가져갈 걸 생각하셔갖고 해야 돼, 이거.
아이고, 그런데 지금,
이거 미-, 미국 갈 수 있을래나 몰라.
이 보면 다 떨어지 보고 나면 이제 또 내년을 기다려야 되고.
예. 그죠?
이런데 이 욕심은 나고, 몸은 안 따라주고.
아, 예. <laughs> 저 미국 가봅시다. 아주 꽃, 꽃아름 안고 한번 순옥님 따라 한번 가볼게요, 제가.
아이,
아, 진짜. 아, 순옥님 이제 한 자루 다 됐죠?
예.
자, 그래서 한 자루 다 됐는데, 이야, 이 꽃 좀 보세요.
한 자루 갖다 놨어요.
이 꽃 좀 봐. 하나를 안고 가신 이 모습 좀 봐. 대박이야, 진짜.
아이고, 엎어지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아, 어이,
<laughs>
<laughs> 가봅시다. 우리 집에 못 가네. 어? 자, 이거. 아이고. 자, 순옥님 <laughs> 보여주세요. 얼마큼 뽑으냐 따셨는지. <laughs> 순옥님, 어디 보세요.
이것도 물레기 많아.
아, 어머야. 여기 물냉이도 있네.
물레기.
어마, 저기 물냉이도 잔뜩 있네요.
예, 이거 물가가 되나니까 같이 이렇게 돼.
아, 물가라서 이렇게 가시 잘 되는 저기 물냉이 숨어있네. 여기 어딘지 알 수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요,
나중에 찾아올래나 모르겠네.
이거는 못 찾아.
지나가다 들려서. 그죠?
이거는 못 찾아.
못 찾아오죠?
나중에 축지 버리면 우리도 못 찾아.
어, 이 우거지면 우리 못 찾죠?
응.
야, 순옥님 보세요. 이거 다시 보세요. 이거 좀 보세요. 이야, 너무 이뻐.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laughs> 옆으로 약간, 옆으로 약간. 아니, 꽃을 옆으로 약간. <laughs> 와, 진짜 이쁜데요? 자, 순옥님, 이제 이제 꽃밭에 이제 저거 메고 가는 거를 한번 순옥님 한번 해줘야 되는데 저거 멜 수 있을까? 난 지금 걱정이네. 어?
아이고, 힘을 내봐야지.
순옥님, 빨리 가서 매셔보셔. 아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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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아니, 빨리, 빨리, 빨리. <laughs> 한번 가봅시다. 자, 순옥님이, 순옥님이 한번 혼자 매보세요. 자, 어떻게 매는지, 이분이 저걸 어떻게 가져갈지. 자, 한번. <laughs> 와, 순옥님, 아우, 일 많이 해본 솜씨예요, 순옥님. 어?
옛날에 갓, 갓 캐러 생길 때 다 했어.
아, 많이 하셨어요?
예.
이야, 순옥님 그림 좋아요. 와, 우리 저 차에 얼마큼 들어있는지 한번 가서 봐야 돼요. 놀랄걸요, 아마. <laughs> 와, 순옥님, 이거, <laughs> 이거 이렇게 맨날 면알랐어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매도 나르고 갓 깰 때는 저 강에서 줄로 땡기기도 하고.
와. <laughs> 줄로 당기는 거 한번 할까요?
<laughs> 나중에 알지도.
와, 이야, 이 모습이 그림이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웃기지 마세요. 못 간다. 이빨.
어, 순옥님 대박이에요. <laughs> 그림이, 그림이 아름다워요.
아이고.
그림이 아름다워요.
<laughs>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금방 해드릴게요.
아,
금, 아, 금방 빼드릴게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차올까 싶어가지고.
<laughs> 자, 조금만 빼주세요, 사장님, 이것 좀. 네, 네. <laughs> 네, 조금만 빼주세요.
미안합니다.
<laughs>
내가 자꾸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자, 우와, 순옥님 올리셨어요? 이야, 대박이다, 진짜. 이게 다 여러분, 이게 다 뭐죠? 뭐 뭐 들었죠? 물냉이, 밀레, 물냉이, 미나리, <laughs> 물곤, 뭐, 안 들은 게 없어요.
미나리, 물곳, 민들레,
민들레 이 속에 잔뜩 들어있어요, 여러분. 자, 여기 이것 좀 넣을까요?
김치, 물냉이, 물냉이 김치.
<laughs> 자, 요거 마지막으로 이거 하면서, 자, 순옥님, 오늘 자, 저하고 하루 동안, 하루 반 동안 이렇게 열심히 지금 작업을 했는데 즐거우셨나요?
예, 예,
자, 많은 분들에게 이제 앞으로 좋은 정보 계속 보내주실 거죠?
예.
네, 수고하셨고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